도시락으로 소통하는 우리가 남이가에서 또 어떤 활약상을 보여주실까요? 어우, 요리 교실을 연상케 합니다. 요리사마가 따로 없어요. 네.
소통하는 걸 좀 실천적으로 어, 배우고 싶어서 그래요.
어.
제가 소통하는 방법, 뭐 우리 나이대 정도 되면 소통하는 방법에 대한 것은 어, 다 알고는 있어요. 뭐 눈높이를 맞추고 서로 감정, 상대방이 하는 말은 충분히 어, 귀 기울여서 듣고 하는 이런 것은 다 알고 있는데 어, 실제에서는 그게 잘 안 되거든요.
음.
저도 잘 안 돼요. 어, 저도 소통이 잘 안 되는 인간이라고 <laughs> 스스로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이걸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어, 소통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어, 실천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수도 있, 있지 않을까.
음.
그리고 어, 첫 회에서 벌써 배웠어요.
어. 오.
어, 그 뒤에 이게 스포일러 하면 안 되니까, 아, 그러니까 어, 원수같이 지내는 사람과 어, 그것을 조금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는 방법을 하나를 배웠어요.
안 되죠, 안 되죠. 어.
어, 그런 게 저한테는 중요.
아.
어, 저는 배우려고 나왔습니다.
어, 네.
배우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
그러면
어, 어, 뭐 여러 사람들이 막 머릿속에 떠올라요.
어.
어, 그 이영돈 피디가 먼저 떠올라요. 그 먹거리 엑스파일을 어, 쭉 이거는 사실 어, 저는 뭐 솔직하게 이야기를 할게요.
아.
이영돈 피디가 먹거리 엑스파일을 쭉 진행을 할 때 그게 약간 뭐 좀 억지스러운 이런 것들의 방송들이 고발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억지들이 좀 있었어요. 그걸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어, 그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했거든요. 저는 음식 그 전문가니까 어, 방송, 어, 바른 정보의 방송이 나가는 것을 바라는 마음에서 계속 지적을 했었는데 어, 이영돈 피디는 거기에 대해서 일절 반응을 안 했어요. 그러니까 방송인이 가지고 있는 자세는 그대로 잘 유지를 하셨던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방송인은 방송으로 어, 말을 하는 것이지 그 외로 다르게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 방송인의 자세, 그것만큼은 또 이영돈 피디가 가지고 있는 그것에 어, 저는 존경심을 가져요. 그 내용과 관계없이.
음.
그래서 요즘 텔레비전에 잘 안 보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어, 만약에 제가 도시락을 싼다 그러면 그때 제가 아, 많은 험담으로 들릴 수 있는 그런 그 비판들이 어, 저 나름대로 음식 전문가로서 어, 해야 될 음, 몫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 일이고 어, 이영돈 피디한테 어, 개인적인 감정 이런 거하고는 관련이 없었던 일이다라는 것을 음식을 어떤 음식을 싸갈까?
네. 아, 이미 뭐 말씀으로 네.
그때 먹, 어, 먹거리 엑스파일에 나왔던 그 여러 음식 중에 상징적인 음식 몇 개를 도시락을 싸서 어, 착한 도시락 이걸 싸서 <laughs> 어, 한번 어, 뵙고 싶네요.
아. 네. 어.
착한 떡볶이 어떠세요? <laughs> 착한 떡볶이.
착한 떡볶이. 예, 떡볶이.
<laughs> 네, 죄송.
예. 파이팅! 좋습니다. 자.